농경사회였던 우리나라는 지푸라기를 이용해 웬만한 생활도구는 다 만들었었다고 하죠. 그야말로 무공해 생필품이었는데요. 점점 사라져가는 우리의 전통을 잇고 세대 간의 소통과 자연과의 교감을 이룰 수 있는 체험 활동이 우리 관내에서 이뤄지고 있다고 합니다. 오포읍에 위치한 풀짚 공예박물관에서 진행하는 가족체험 활동인데요. 어른들에게는 옛 향수를, 아이들에게는 신기하고 색다른 경험을 선물하는 풀짚 공예박물관에 임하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꿈다락 토요문화학교에서 접했던 풀짚 공예가 재밌었던 백건우, 백서우 남매. 엄마와 함께 다시 한번 풀짚공예 박물관을 찾았습니다. 책에서 볼 수 있었던 짚신을 직접 신어봅니다.
좀 따가워요.
아무것도 안 신은 것처럼 가볍긴 한데 양말 안 신고 신으면 좀 아플 것 같아요.
이번에는 복조리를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 서로 엉키지 않도록 한 줄씩 조심스럽게 엮어나갑니다. 직접 완성한 복조리가 신기하기만 한 아이들.
처음에 할머니 집에서 봤는데 생활 속에서 많이 접할 수 있는 재료로 복조리를 만들어서 신기했어요.
만들어진 장난감에 익숙한 아이들이 손을 쓰는 모습이 기특해 보이기는 보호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쉽게 그냥 지나갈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뭐 제품을 만들고 또 손 활동을 함으로써 교육적인 것 같고 굳이 비싼 장난감 뭐 필요 없이 이렇게 만드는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재미를 느낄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풀과 짚으로 만든 공예품 2천여 점이 소장돼 있는 풀짚공예 박물관. 이곳에서는 전시뿐만 아니라 체험교육 프로그램도 활발하게 진행됩니다.
박물관이 전에는 전시가 위주였다면 이제는 교육을 위주로 하는 공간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 주민들과 관람객들에게 문화향유의 기회를 제공하는 복합문화예술 공간으로서의 그런 역할에 충실하기 위해서 교육 프로그램.
동시에 시민들에게 풀짚 공예를 적극적으로 소개하며 소중한 문화유산으로서의 가치를 알리는 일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풀짚 공예를 통해 어린이들은 자연과 만나고 어른들은 어렴풋한 옛 기억을 되새기는 시간을 갖습니다. 나아가 이 시간을 통해 우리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느껴볼 수도 있습니다. 광주시정뉴스 임하나입니다.